외식조리과는 식생활의 중요 분야인 조리 관련 기본 지식과 기능을 습득하여 조리 실무에 종사할 수 있는 자질과 능력을 겸비한 조리 전문 기능인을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외식조리과에서는 한식조리 기능사, 양식조리 기능사와 같은 국가 공인 자격증과 커피 바리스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식품위생학개론, 식품위생 관련 법규 및 식품의 특성 등 기초조리 실무 이론을 배워 이를 토대로 학생들에게 많은 조리 실습 경험을 제공하여 꿈에 대한 나침반 역할을 해줍니다.
외식조리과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공통된 목표를 향해 같이 나아갈 수 있고 함께 정보를 공유할 수 있다는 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외식조리과의 장점으로는 자격증 취득을 단연으로 꼽을 수 있는데요. 모든 학생들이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따로 많은 비용을 들여서 학원을 가지 않아도 우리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실습 수업만 학생들이 충분히 잘 따라온다면 여러분들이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모든 선생님들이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외식조리과에서는 기본적으로 양식과 한식을 가르치는데, 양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밖에서 우리가 쉽게 먹을 수 있는 파스타라든지 아니면은 오믈렛도 배웠지만 그래도 그 외에도 솔직히 난생 처음 보는 메뉴들도 꽤 있습니다.
조리과의 전망은 식생활 문화의 발달로 인한 외식 산업이 성장하고 있으므로 기초 실무와 전문 지식을 갖추어 관련된 외식 전문인으로 사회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광고와 마케팅 분야, 영화 등에서 필요로 하는 푸드 스타일리스트나 취업을 통해 현장 경험을 접하여 그것을 바탕으로 본인의 가게를 창업할 수도 있습니다.
조리 관련 직업을 꿈꾸고 있거나 조리에 대한 열정과 의지가 강한 학생들, 적극적으로 배우고자 하는 학생들이 왔으면 좋겠습니다.